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권순활입니다. 제1야당인 국민의힘 당대표와 최고위원 선거가 다음 달 11일 치러집니다. 당대표 선거와 관련해서는 적절한 시점에 다시 말씀드릴 기회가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도태우 변호사가 국민의힘 최고위원 출마를 선언하면서 밝힌 출마의 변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도태우 변호사는 박근혜 대통령 탄핵정변 때 대통령 변호인으로 활동한 변호사입니다. 또 지난 4.15 총선 부정선거 논란과 관련해서 역시 변호인단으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4.15 총선 부정선거 의혹에 대해서는 우파 진영 내에서 여러 가지 의견과 상반된 의견과 또 많은 갈등이 있었지만 적어도 선거가 끝난 뒤 1년이 넘은 지금까지도 대법원이 관련 재판을 제대로 진행하지 않고 있는 점은 명백한 잘못이라는 점은 분명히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도태우 변호사는 오늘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국민의힘 최고위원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도태우 변호사는 이 출마 선언에 변해서 대한민국 정통 세력의 목소리를 극우로 몰며 선거공학에 몰두해왔고 법치 파괴적 탄핵에 동조했으며 자유삭제 개헌을 허용할 뻔했고 부정선거로 만들어진 180석에 눌려 단계적인 체제 변혁의 길로 끌려가고 있다. 이렇게 국민의힘을 행태를 비판했습니다. 우선 도태우 변호사 출마 선언문 전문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정통 세력을 대변하여 헌법을 수호하고 혁신적 국가 비전을 선포하기 위해 국민의힘 최고위원 출마를 선언한다. 이승만 대통령은 건국기념사에서 민주정치의 요소는 개인의 근본적 자유를 보호하기 위한 것이라고 건국이념을 천명한 바 있다. 현재 유엔 감시하의 총선거를 통한 대한민국 수립의 유일 정통성을 부정하는 자들이 청와대를 차지하고 국가보안법 폐지, 헌법 개정을 통해 체제 변혁을 완수하려 한다. 이러한 반대한민국 헌법 파괴 세력에 맞서 싸워야 할 국민의힘은 방향성을 잃고 표류하고 있다. 국민의힘은 자유대한건국과 6.25의 호국, 경제개발과 낮은 단계의 민주주의, 1987년 적법 절차 민주주의의 평화적 이행이라는 정통 흐름을 계승하여 마지막 헌법적 과제인 북한 해방, 자유통일을 힘차게 추진해야 한다.
그러나 현실은 정반대로 국민의힘 내부에서조차 스스로를 부정해왔다. 대한민국 정통 세력의 목소리를 극우로 몰며 선거공학에 몰두해왔고 법치 파괴적 탄핵에 동조하였으며 자유삭제 개헌을 허용할 뻔했고 부정선거로 만들어진 180석에 눌려 단계적인 체제 변혁의 길로 끌려가고 있다. 이러한 현실에 맞서 건국이념과 헌법을 수호하고 혁신적 국가비전을 선포하기 위해 국민의힘 최고위원 출마를 선언한다. 국민의힘은 대한민국 정통 흐름인 개인의 자유, 법의 지배, 국익 중시를 바탕으로 안전국가, 교육국가, 선도국가라는 국가혁신을 추구해야 할 것이다. 복지와 평화, 거짓 인권의 담론을 넘어 실질적인 삶의 안전, 평생교육을 통한 지속적 혁신, 개인의 자유와 공동체가 조화되는 문명 선도국가의 비전을 제시해야 할 것이다. 위대한 대한민국의 항진, 자유통일, 팍스코리아나를 향한 대질주는 멈추지 않을 것이다. 자유만세, 대한국민만세, 헌법을 수호하고 국가혁신을 주도할 국민의 힘 만세. 2021년 5월 13일 도태우 변호사, 국민의힘 대구시당 인권위원장. 이상은 도태우 변호사의 국민의힘 최고위원 출마 선언의 변이었습니다. 제가 오늘 도태우 변호사의 최고위원, 뭐 당대표도 아니고 최고위원 출마의 변을 소개해야 되겠다고 생각한 것은 지금 국민의힘 당대표 선거에 나온 지금 후보들 면면을 보면 사실 좀 그렇습니다. 지금 나온 인물들이 현재 지지도 순으로 하면 나경원, 이준석, 주호영, 김웅, 홍문표, 조경태, 권영세, 윤영석, 조해진, 지금 현재 아마 이런 모양인데, 우선 이 중에 이준석, 김웅 아주 유승민 계보들이죠. 유승민 계열. 주호영 대구 출신임에도 불구하고 탄핵 찬성파의 탈당파죠. 나경원 탈당은 안 했지만은 탄핵 찬성파였죠. 오히려 지금 지지도가 조금 낮은 쪽 의원들 중에는 그런 부분에서 좀 자유로운 정치인도 보입니다만은 하여튼 지금 이렇습니다.
그런 지금 전반적으로 국민의힘에서 힘에 이런저런 나오는 목소리들을 보면 이 소위 탄핵 찬성파 혹은 탈당파 이 목소리가 너무 강합니다. 이 지금 당 버리고 달아났다가 자기 살려고 달아났다가 나중에 새 불리하니까 슬그머니 돌아온 사람이 안방 차지해서 큰 소리까지 쳤어야 되겠습니까? 그런 측면에서 적어도 최고위원회라도 도태우 변호사 같은 이런 지금 정치인들, 이런 분들이 어느 정도는 포진되는 게 그나마 국민의힘이 이 정통 우파 성향 국민들로부터 완전히 외면당하지 않는 하나의 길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은 문화일보 칼럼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문화일보 김종호 논설고문이 쓴 남은 1년도 국민을 개돼지 취급할 건가, 이런 제목의 칼럼입니다. 문화일보 김종호 논설고문입니다. 걸핏하면 촛불 든 국민을 내세우는 문재인 정권이 국민 일반에 대한 개돼지 취급을 체질화한 것으로 보인다. 자유민주주의와 법치 파괴, 안보 무력화, 경제 실패, 국민 분열 등 총체적 실정의 장본인인 문 대통령이 지난 10일 취임 4주년 특별연설과 기자회견에서 반성 자청하긴커녕 앞뒤부터 맞지 않고 현실과 동떨어진 자화자찬만 늘어놓은 것은 대표적인 예다. 권력형 범죄수사의 원칙을 지키던 윤석열 전 검찰총장을 더는 버티기 어려운 상황으로 내몰아 사실상 찍어낸 문 대통령은 후임 검찰총장 후보자 김오수를 두고 법무부 차관을 했다는 이유로 정치적 중립성을 의심한다는 것은 납득이 되지 않는다고 했다. 정치적 중립을 지키면서 엄정하게 수사를 잘할 것이라고도 했다. 지적된 부적격 사유는 차관 경력 자체가 아니다. 문 대통령 측근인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파렴치한 전방위 불법 혐의 수사에서 당시 윤석열 총장을 배제하도록 제안일을 포함해 두드러진 정권 편향이다. 그런데도 눈 가리고 아웅식으로 둘러대면 국민은 그대로 믿고 속을 것이라고 여긴다. 문 대통령은 영국에서 도자기 1250여 점을 밀수한 혐의 등의 해양수산부 장관 후보자, 국가지원금으로 간 해외 출장에 상습적으로 자녀와 배우자를 동행하며 공사 구분조차 못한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 후보자도 추켜 올렸다. 그동안 최고 능력자들을 발탁해왔는데 국회 인사청문회에서 야당이 오로지 흠결만 따지는 무한주기로 발목을 잡는다고도 강변했다. 국민을 이성적 판단력이 없는 존재로 치부한다.
그러지 않고는 그런 적반하장의 억지와 궤변을 일삼을 리 없다. 개각 발표를 앞두고 인터넷에는 문 대통령이 악취나는 쓰레기통에 머리를 넣고 장관 후보자를 찾는 합성 풍자사진까지 떠돌았다. 경찰에 체포된 도둑이 직업을 빈부격차를 없애려고 밤낮 없이 노력하는 사회운동가라고 진술했다는 오랜 유머도 새삼 회자됐다. 부패, 부도덕, 부정, 위선이 더 심한 후보를 고르는 것으로까지 비치는 행태가 또 반복될 것이라는 비아냥이었다. 국민을 우습게 하는 내로남불이 문정권의 DNA라는 취지이기도 했다. 더불어민주당 행태도 마찬가지다. 차기 대선 유력주자 3인이 앞다퉈 내놓는 묻지마식 포퓰리즘 공약은 수많은 예 중 하나다. 민주주의를 떠받치는 삼권 분립까지 흔들며 국회의장에서 국무총리로 변신했던 정세균 주자는 사회초년생이 됐을 때 1억 원을 지원하는 정책을 내세웠다. 그에 앞서 총리를 지낸 뒤에 민주당 대표도 했던 이낙연 주자는 징집된 남성은 군에서 제대할 때 사회 출발자금 같은 것을 3천만 원 장만해 드렸으면 좋겠다고 했다. 경기도지사인 이재명 주자는 4년간 대학 안 가는 대신 세계여행비 1천만 원을 지원해 주는 게 어떠냐고 제안했다. 민주당 지지자가 많던 20대 남자를 일컫는 이대남이 지난 4.7 재보궐선거에서 여당의 등을 돌렸다고 해서 다시 환심을 사기 위해 던지는 사탕발린 미끼들이다. 제2 허경영 경쟁이라고도 개탄하지만 실상은 서울시장 보선에 나섰던 허경영 국가혁명당 후보의 허황한 공약보다 훨씬 더 악성이다. 비현실적인 차원을 넘어 국민을 대놓고 개돼지로 본다. 고기나 당근 몇 토막만 던져주면 말을 잘 듣는 개돼지여서 국가 부도를 부르든 말든 펑펑 돈을 쓰는 정치적 선심이 국민이 낸 세금인지도 모르고 고마워한다는 오만한 인식의 반영이다. 허 후보의 선거 구호였던 국가에 돈이 없는 게 아니다, 국도둑놈이 많습니다 속의 도둑이 되겠다고 서로 나서는 행태와 진배없다. 민주당 초선 의원들의 쓴소리 경청 간담회에서 20대 청년들이 코로나 사태가 없었다면 여당이 촛불 집회 대상이었을 것이라며 내로남불을 고질로 지목해서도 문정권에는 여전히 우이독경이다. 되레 문정권 핵심이야말로 이성적 판단력 없는 가축 비유가 합당한 대상인 셈이다. 문 대통령부터 남은 임기 1년이 남아 말로만 민의를 떠받든다고 해서는 안 된다. 문주공화국 오명을 자처하고 참담한 실정도 분식하며 대법원장, 검찰총장 등을 내 편으로 쳐온다고 해서 정치적, 사법적, 역사적 죄책을 벗어날 수 있는 게 아니다. 문화일보 김종호 논설고문의 칼럼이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